하지만 첫 모의고사는 처참한 defeat, 패배시키다 물리치다 였다. 이 adversity, 역경과 지훈이의 긍정적인 mindset, 사고방식 태도, 마저 옛날로 transport, 수송하다 실어 나르다 시키려 했다. 좌절감은 거대한 obstacle, 장애, 장애물처럼 느껴졌다. 지훈이는 이 phase, 단계 시기 국면에 ultimate, 궁극적인 최종적인 value, 가치가 시험 점수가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법을 배우는 것임을 깨달으려 애썼다. 그는 이 장애물을 반드시 overcome, 극복하다 이겨내다 하겠다고 다짐했다. 그때 복도에서 서준이도 비슷한 좌절감을 느끼는 것을 보았다. 그들은 힘든 상황을 have in common, 공통점이 있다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서준이의 표정은 지훈이의 거울처럼 strikingly, 두드러지게 눈에 띄게 familiar, 친숙한 익숙한했다. 지훈이는 이 실패 경험이 미래 성공의 fuel, 부채질하다 연료를 공급하다이 되어야 함을 알았다. 그는 과거를 rewind, 되돌리다 되감다 하고 싶었지만 대신 이 경험을 발판 삼아 have another go, 다시 하다 하기로 결심했다. 지훈이는 perseverance, 인내심과 resilience, 회복력 탄력을 발휘하여 bounce back, 다시 회복되다 했다. 그는 좌절감을 deal with, 처리하다 다루다 하는 방법을 배웠다. 그는 이 obstacle, 장애 장애물을 overcome, 극복하다 이겨내다 하기 위해 긍정적인 메시지들로 자신을 surround, 둘러싸다 하는데 집중했다. 그는 embarrassing, 창피한 당혹스러운 순간들을 이겨냈다. 챔피언십, 선수권 대회 같은 최종 수능이 다가왔다. 지훈이는 이 목표를 at all costs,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이루겠다고 결심했다. 그는 이제 courageous, 용감한하고 mature, 어른스러운 분별 있는 한 태도를 갖추었다. 준비됐어? 혜원쌤의 질문에 지훈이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자신의 commitment, 전념 헌신을 보여줄 be up for, 물결표할 의향이 있다 상태였다. 시험을 마친 지훈이는 expanded, 넓어진 확장된 된 시야와 confident, 자신감 있는 한 미소를 gain 얻다 했다. 그는 자신의 미래를 claim, 얻다 차지하다 주장하다 할 준비가 되었다. 그의 자존감은 완전히 restore, 되찾게 하다 회복하게 하다 되었다. 이 모든 경험을 그의 인생 이야기에 incorporate, 포함하다 하며 지훈이는 비로소 진정한 성장의 의미를 깨달았다.